자, 좋습니다. 오늘 예, 바로 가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그거 이 차전인가? 이게 지금 이 차전이죠? 창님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또 맨더비기 때문에 창님 오늘 맨더비, 오늘 맨유 홈에서 하는데 마이크 캐릭이 임시 감독을 맡고 합니다. 오늘 맨더비, 맨유 대 맨시티, 맨시티 대 맨유. 오늘 맨유가 이기나요? 두 번, 세 번 검토하라? 두 번, 세 번 검토하라. 하, 알겠습니다. 이게 근데 제가 봤을 땐 마이크 캐릭이 맨유 시절에 수비형 미드필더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적으로는 진짜 잘할 것 같습니다. 사 이 삼 일 그렇게 해가지고 어 근데 맨유의 움직임이 너무 좋습니다. 음 이런 공격 좋지. 자, 부페 코너킥 준비하고 있고요. 자, 부페 올려주고, 아, 골대 맞았어! 와, 이걸 골대 맞았네. 근데 오늘 맨유 좋습니다. 야, 이런 공격 너무 좋거든요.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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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너무 아쉬운데? 근데 지금 맨유 움직임 너무 좋은데? 자, 일단은 네이션스컵에서 아마드와 음뵈모가 복귀를 했는데, 예, 몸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원래는 지칠만도 한데 국대 경기 갔다 오면은 지칠만도 한데, 예, 그렇게 어, 지치지 않아 보이고요. 지금 맨시티가 고전하고 있어요. 고전하고 있기 때문에 예, 맨유한테는 엄청 좋은 기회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저 오바 떠는 거잖아. 아니네. 어, 위험한 파울이긴 했구나. 예, 위험한 파울이긴 했습니다. 그냥 정강이에 밟아버리네. 예? 아, 이거 이렇게 카드 주면 이거 겁나 가야 되는 건데? 아, 아, 아. 오케이, 까비 까비. 아, 근데 뭔가 하, 레드카드 나올 것 같지, 뭔가? 아, 뭔가 느낌이 레드카드 나올 것 같아. 해봐! 어, 때려! 아, 아이, 아이! 아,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하면 되는데, 아, 진짜. 나이스! 됐다! 됐다! 해! 됐다! 됐다! 야! 골! 아마드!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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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없어요? 아, 아, 없사 맞네. 아, 잠깐 설렜다. 지금 볼 점유율이 이십팔 대 칠십이로 맨시티가 앞서고 있는데, 볼 점유율은 솔직히 말하면 필요가 없습니다, 솔직히. 자, 롤에서도 봐. 어, 미니언 단식한다고 그 게임 지나요? 아니요! 안 집니다. 그거랑 비슷한 거야. 나이스, 좋다, 이거 좋다. 자, 또 하기쯤 펼, 펼치고, 나이스! 야야야! 골! 골 맞지? 골! 브루노! 어, 뭐야? 아이씨. 아, 또 아씨. 자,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자, 맨유 대 맨시티 영 대 영으로 전반전이 종료됐고요. 자, 전반전 프리뷰를 하자면 일단은 맨유가 확실히 경기력이 좋아졌다. 그 마이클 캐릭이 어떤 전술로 가져와서 어떻게 전개하는지 그게 관전 포인트였는데 확실히 달랐습니다. 예, 뭔가 이제 마이클 캐릭이 이제 뭔가 이제 맨유 선수단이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그 다음에 뭐 전개면 전개, 압박이면 압박, 뭐 이런 게 다 좋았어요. 다 좋아요. 근데 너무 과격합니다. 예, 이거 하나만 좀 화 좀 줄이고 급한 거 좀 줄이고 이러면은 그 진짜 맨유가 승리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이, 이게 다르고요. 그리고 또 마음에 안 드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앤서니 테일러. 예? 진짜 말도 안 되는 판정 오늘 한 세 개는 나온 것 같습니다. 세 개. 예? 그래서 어쨌든 좋았다. 어, 셰르키 나오네. 자, 맨시티 셰르키 나옵니다. 자, 근데 셰르키, 예, 안 좋은 추억이 있죠. 맨유한테. 리옹 시절에 <laughs> 안 좋은 추억이 있죠. 예, 맨유를 복수하겠다고? 복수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음, 절대 안 될걸? 자, 봐봐. 지금 수비가 좋으니까, 수비가 좋으니까 맨시티가 빼, 백패스밖에 안 해. 어, 수비가 촘촘해가지고 지금 줄 데가 없잖아. 자, 홀란드 줄 데 없죠. 자, 반대에 도쿠 있는데 줄 데 없죠. 음, 줄 데가 없어. 자, cutback 줘야지. 때려! 때려! 아니! 아니, 뭐, 아니, 아니, 카세미루, 아니, 아니, 그냥 때리면 돼! 아니! 아, 그냥 세게 때리면 됐잖아! 아. <clears throat> 가보자. 헤더! 와, 진짜 돈나룸마! 와, 씨! 아니, 돈나룸마, 쟤 뭐야, 쟤! 가자! 역시 가자! 자, 도르구 아마드! 야, 누구, 누구 택할, 오, 음뵈모! 때려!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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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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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음뵈모! 이씨! 음뵈모! 골! 골! 음뵈모! 야! 예! 자, 좋습니다. 예. 역시 마이크 캐릭. 자, 이제 아마 수비적으로 갈 거예요. 수비적으로. 아마 제가 봤을 땐 수비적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아, 그니까 아니 진짜 수비는 수비대로 되고 공격은 공격대로 돼요. 아니 진짜 역시 마이클 캐릭, 마이클 캐릭, 마이클 캐릭. 역시 솔샤르보다는 마이클 캐릭 선택이 맞았어. 그냥 딱 증명해버리잖아. 나이스! 도와! 골! 골! 골!
골! 골! 역시 맨 유나이티드 도르구 도와! 와! 와, 이거 뭐야? 아니 뭐야? 맨유 이 대 영? 이 대 영? 이게 맨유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맨유예요. 제가 말했죠. 맨유 디엔에이 무시하면 안 된다. 자, 오늘 보십시오. 거의 다 맨시티 했죠? 이거 한 명도 못 맞출 것 같은데? 스코어 예측? 와, 나 근데 오늘 진짜 너무 기분 좋은데? 아, 너무 기분 좋은데? 이거, 이거 어떡하나, 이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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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아마드 달려! 아, 골대! 와, 이걸 골대 맞네. 와, 씨. 아, 이걸 골대 맞냐, 이걸. 자, 도르구! 자, 맨 유나이티드 도황! 맨 유나이티드 도황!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추가 시간 오 분입니다. 추가 시간 오 분. 자, 역습 가자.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골! 마운트! 메이슨 마운트! 삼 대 영! 와, 오늘 맨유 미쳤다! 야, 삼 대 영 뭐야, 삼 대 영! 와, 맨유 개 미쳤다, 오늘! 와, 개 미쳤다, 진짜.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꼴찌야? 옵사야? 에? 옵사 맞아? 자, 이제 끝내자. 자, 이제 끝나나요? 자, 이제 끝나나요? 끝나나요? 예! 좋습니다. 맨유가 맨시티를 이 대 영으로 꺾고 실시간 순위 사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확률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의 관전 포인트가 뭐였냐? 마이클 캐릭이 임시 감독으로서 어떻게 전술이 나왔고 어떻게 전개를 할 건가, 어떻게 빌드업을 해서 맨유 팬들한테 어떻게 보여줄 건가를 이제 관전 포인트로 했는데 오늘 완벽히 좋았습니다. 데뷔전 완벽한 성공적이고요. 공격, 공격, 그 다음에 수비면 수비, 압박 너무 좋았어요. 거기에다가 수비가 너무 촘촘해서 맨시티는 공격을 못했어. 계속 뒤로 백패스 되면서 뺐잖아. 그러니까 마이클 캐릭이 소방수 감독이 맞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진짜 완벽한 경기였어요. 달로 빼면 완벽한 경기였습니다, 진짜. 예, 그래서 오늘 스코어 예측 누가 당첨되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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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삼 대 영 맨시티 승 탈락. 맨시티 승 탈락. 삼 대 영 맨시티 승 탈락. 이 대 영 맨시티 승 탈락. 삼 대 일 맨시티 승 탈락. 야, 이거 뭐 다 탈락이구만. 어, 맨시티 탈락, 탈락. 오케이. 야, 클텐 사랑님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맨 유나이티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멤버 안녕.
짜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맨유박사입니다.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구독자 천 명 달성 시 어웨이 칸토나 유니폼인데 이거를 제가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